제34장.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하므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됨이니라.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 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이 되려니와.
너희가 만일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들의 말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이 소년이 그 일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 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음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이까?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마음에 와닿는 한 구절은 창세기 34장 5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창세기 33장 말씀에 야곱이 세겜에서 장막을 치고 그곳에 정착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베델에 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은혜들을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불행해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1절부터 레아가 낳아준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의 여성들을 만나러 나간 장면을 봅니다. 그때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세겜이 디나를 보고 성폭행을 했습니다. 디나를 마음에 들어해서 디나와 당장 결혼하기를 원했습니다. 가나안 땅 족속들은 도덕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끔찍한 죄를 죄처럼 여기지 못하였습니다. 부모인 야곱과 레아가 주변 사람들을 조심하라고 했어야 했습니다. 더 나아가 베델에 거하기를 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세겜에 정착한 자체부터 잘못이었습니다.
야곱은 딸 디나가 이러한 끔찍한 일을 당했음에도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다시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습니다. 여기서도 야곱의 미성숙함이 보입니다. 아버지로서 분하지도 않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리더는 문제가 생길 때 잠잠히 지켜만 보면 안 됩니다. 최소한 마음의 공감이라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필요시 대책을 세워야 하고 이 순간은 꼭 대책이 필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대책도 세우지 않고 공감도 못해준 야곱의 연약함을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들에서 오고 큰 사건에 대해 듣고 나서 심히 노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세겜은 야곱과 디나의 형제들에게 디나와 꼭 결혼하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 무엇이든 다 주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받은 가족이 가나안 족속과 함께 연합하면 당연히 안 됐지만 야곱의 아들들은 그들을 속여 대답하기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같이 되면 허락하겠다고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이 되려니와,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그 땅의 모든 남성들이 할례를 받기는 참으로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말 못할 고통을 떠나 잘못하면 큰일 날 수 있었습니다. 세겜이 결혼하는 이유만으로 모든 남성들의 희생은 어려웠지만 이 한 민족이 되겠다는 말에 넘어간 것입니다. 야곱의 가족들이 엄청난 부를 가져서 함께 한 민족이 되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모든 짐승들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해서 넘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땅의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3일 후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 야곱의 아들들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세겜의 모든 남성들을 죽였습니다. 하몰도 세겜도 다 죽이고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았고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노예로 삼으려 했습니다.
디나를 위해 심히 분한 것은 이해되지만 이 모든 사람을 죽이는 것은 더 끔찍한 죄가 된 것입니다. 야곱이 잠잠히 지켜만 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부모, 리더의 자리가 이토록 중요한 것입니다. 삶에 위기가 찾아오면 리더는 하나님의 인도와 지혜를 구하여서 그렇게 행해야 합니다. 너무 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때 30절 말씀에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야곱은 또 리더로서 연약함을 보이는 것입니다. 공의와 정의를 무시하고 그 수많은 무고한 백성들이 죽임당한 것도 언급하지 않고 할례한 자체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표시로 택한 백성들에게 할례 받으라 한 것인데 하나님의 사랑을 상징하는 것을 완전히 무시하고 수많은 사람들 죽이도록 그렇게 무기로 사용한 것입니다. 신경 쓰였던 것 한 가지가 혹시 가나안 땅 사람들이 복수할까봐 걱정한 것입니다. 그의 아들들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이까. 맞는 말입니다. 그렇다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또 노예로 삼고 그 모든 소유를 빼앗는 것은 큰 죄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비워야 하는 것은 부분적인 순종입니다. 부분적인 순종은 불순종입니다. 또 채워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문제가 생기기 전에 바른 길로 인도하는 지혜가 필요하고 만약 위기가 찾아오면 대처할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채워야 하는 것은 남을 공감하는 마음입니다. 디나가 충격과 아픔을 경험했을 때 아버지로서 공감해주고 함께 아파해야 했는데 잠잠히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지혜와 공감하는 마음을 구하여서 삶의 현장에서 우리 모두가 더욱 성숙한 리더가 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 또 환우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전도의 열정을 주셔서 많은 영혼들을 우리를 통해 구원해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담임 목사님과 또 부교역자들, 장로님 그리고 영적 리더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시고 또 EM과 다음 세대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목요일 교육위원회와 장학위원회, 다음 세대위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선교를 위해 기도하실 때 아프리카 선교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케냐 제이콥 김창경 선교사님, 남아공 김종석 정춘덕 선교사님, 남아공 곽용섭 박정진 선교사님, 남아공 안성준 김현정 선교사님, 세네갈 조항수 조신영 선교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터키와 시리아를 위해 그 회복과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고 그 긍휼이 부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